저 죄송한데 안녕하세요. 저 롤큐 직원 저는 박준재라고 하고요.
네네.
네네.
아, 그 다름이 아니라 그 방에 저희가 모르는 아이디가 있어서 지금 연락드렸는데 혹시 그 네 분 팀 중에 혹시 아이디가 바꾸신 분 있나요? 뭐 알렌시아인가? 그분이 들어와 계시는데.
알렌시아요?
네.
어, 누구지? 저는 모르는데 아예.
이거 혹시 비번 유출돼서 지금 그런 거 아니신지 잠시만요.
네.
스파크님.
네.
혹시 아이디 알렌시아 이거 맞나요?
네, 저 맞아요.
어?
아,
아, 아, 나 모른다 그랬는데. <laughs> 모르는 사람이라 그랬는데.
아, 아, 헐.
아, 헐.
네?
아니 아까 롤큐 그 분이 오셔가지고 어, 지금 어
지금 계세요.
준재님?
지금 네네네 맞대요 맞대요 맞대요.
아, 네네네.
네, 저 맞아요.
네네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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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당, 당황스 당황스 당황스. 아니 우리 둘 다 아니 중요한
아, 모를 수 있어, 모를 수 있어. 내가 야, 그럴 수 있어.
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
모를 수 있어. 아, 내가 안 알려줬어.
아니 중요한 건 우리 둘 다 몰라. <laughs> 실화냐?
지금까지 카메라 했거든.
야, 나 어디냐? 어디야? 나 구, 구 번 어디야? 아, 여기 구 번.
구 번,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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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봅시다.
가봅시다. 가봅시다.
아, 우리는 약간 그냥 즐김으로.
아, 우린 진짜 즐김이야.
즐김하자.
어, 우린 진짜 즐김하자.
그냥 뭐 괜히 뭐 졌다고.
어. 어, 맞아.
어, 에휴.
우리는 진짜 그런 거 뒷가 하나도 없어. 어, 우리는 진짜 즐기려고 왔으니까.
오케이, 오케이. 그냥 뭐 이기면 이기는 거고.
어, 맞아. 이기면 이기는 거고.
죽으면 죽는 거고.
그래.
아, 진짜. 아니, 근데 말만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그래야 돼.
어.
음.
어, 이거 똥 싸도 한숨 쉬지 맙시다.
오케이.
네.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 화이팅!
가자.
화이팅, 화이팅! 아니, 우리 꼴등만 안 하면 돼. 우리 꼴등만 하지 말자.
어, 꼴등만 안 하면 돼.
어, <laughs> 꼴등만 안 하면 돼.
어.
오케이, 시작, 시작. Nice, Nice get it.
Let's get it.
네 명 보이네요.
오케이, 확인.
오케이, 내 밑에 유에이지.
강남이 없는데?
강남으로 빼실?
강남으로 가자. 강남으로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강남 가자. 강남 가자.
강남 가자.
돈현 선수가 지금 차량을 구한 다음에 어, 컨테이너 쪽, 컨테이너 쪽으로 지금 합류하는 것 같고요.
네.
그러면
어, 벌써 벌써. 그러니까.
부엉이 선수가 지금 하늘에 쏘는데 저거 맞출 수 있나요, 저거?
어?
이거 그러니까 강차 먹고 그냥 존버하실?
나 개머리판 있어.
어, 전부 과학. 아, 이거 우리 서클, 우리, 아, 우리 서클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좋아.
괜찮아.
배율 남는 거
그러니까.
좋아.
있나요, 혹시?
배율은 없어요.
배열 안 남음.
확인, 확인.
이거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가요.
음. 그래, 그래, 가자.
아, 우리 원래 하던 대로 하자.
그래, 하던 대로 하자.
어.
아, 편하게 하자.
가자, 가자, 가자!
어, 아이, 뭐, 뭐 이렇게 생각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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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몰라. 그냥 가자. 뭐야,
생각
그래, 가자.
나야?
많을수록 저거 뭐야.
나 운전 확인.
생각 많을수록 후회가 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냥 하고 싶은 대로 편하게.
편하게 하자, 편하게 가자, 편하게 가자.
왜 갑자기 이제 와서 막 오더하고 막 <laughs> 어디 가려고 생각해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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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우리 아까 하던 거 생각하라고. <laughs> 여기 지나가면 저기 가고 맞아.
음.
뭐야, 자기장 또 바뀌었어.
어, 아니 내가 가야 된다고 얘기했잖아.
와. 어.
이거 여의도 쪽 가실?
넘어가야 된다고 얘기했잖아.
아니야, 여기 가면은 다음, 다음 자기장
여의도
여의도 어
힘들어. 다음 자기장 힘들어. 이거 그냥 들어가야 돼, 루인스 쪽으로.
루이스?
어. 야, 여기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이거?
야, 여기 시야 한번 따보자.
여기서 천천히 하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.
아, 여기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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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자, 가자. 한번 뚫자, 뚫자.
그냥 뚫어. 오케이, 확인.
오케이, 오케이. 뚫어, 뚫어.
Let's get it!
아, 뚫어, 뚫어. 그냥 뚫어.
아, 오케이, 바로 가!
바로 가, 그냥. 아, 바로 가.
야, 씨발. 하나, 하나. 나이스.
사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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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망.
그렇습니다. 아, 헤븐 팀까지 탈락하면서 총 아홉 팀 남았네요.
그래서 네, 여기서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어디서 양각이 나온지 몰라서
그렇죠.
야, 시야 따자. 우리 시야 따야 돼, 이제. 우리 시야 따야 돼.
오케이, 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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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야.
어, 시야, 시야, 시야.
왼쪽 아래 사운드, 오십 방향.
오케이.
일단 오른쪽 아래 사 시야 안 보이고 사람 안 나오고.
자기장 바뀌어요, 이제. 야, 이거 바로 아래인데? 팔십 방향. 뛴다, 애들. 이거 잡아요. 같이 봐.
확인, 확인.
오케이. 가는 중, 가는 중.
나이스.
두 명 더.
Nice, nice!
나이다!
Nice! Nice!
샌디 티비!
존나 잘해! 우리 팀 존나 잘해!
존나 잘해.
다 죽여, 다 죽여, 그냥.
잘해 잘해.
개꿀.
와, 지렸고요.
자기장 우리 더 들어가야 돼요. 자기장 더 들어가야 돼.
이거 이 집 박을까?
근데 나 뚝배기 없어.
아, 근데 이 집에 사람 있어. 이거 박는 거 좀 무리수인 것 같아.
있어?
아, 여기 이거, 이거.
아, 그러면 어디로?
아, 근데 사람 있는지 없는지 몰라. 그냥 도박하실?
이거 일단
아, 이거 무조건 있어요. 무조건 있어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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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어디로?
저기 뚫어, 뚫어, 뚫어.
아, 오케이, 뚫어!
이걸 뚫, 뚫자고?
아, 가자!
이거 뚫는 거 맞아?
아, 가자고! 우리 할 수 있어. 됐지? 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있다, 있다, 있다.
아, 걸어가봐, 걸어가봐!
기선제압을 하는데 여기서 집에 붙이나요?
아, 붙여요. 붙이네요.
자, 돈현팀이 자, 붙입니다.
그,
이거 샷발 믿고 야!
어우, 이거 가능하죠.
네, 내셔널 스파크 선수가 내셔널 잡아내면서 지금 한 집은 일단 뚫었거든요.
가능할 것 같아요. 근데 자칼 팀도 프로지망생들이란 말이에요. 근데 어, 그래도 사 대 이이기 때문에 수적으로는 좀 불리한 상황.
그렇죠? 네. 야, 에이스 역할 똑똑히 해내면서 자기장 일 서클 하고 있습니다. 자, 자 돈현 선수가 가린 선수 기절시켰죠.
맞습니다. 과연, 아! 이거를 역으로, 아, 확킬 냈습니다.
이거 확kill 내나요? 아, 킬 포인트. 지금 돈현 팀도 킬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. 아, 근데 같은 팀이 수류탄 맞았어요.
아!
천천히
한
내가 일선, 일선.
천천히 우리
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천천히 천천히.
우리 네 명 모이면 네
그냥 가.
어 천천히.
명 모이면 go go go.
내가 일선.
에프비아이
에프비비야! 에프비야!
에프비아이다.
화장실 그, 일 층 화장실 그.
이 층이다.
나 수류탄 하나 할까? 방에다가. 아 오케이 확인.
없어, 없어.
저거
왼쪽.
뭐야?
없어 여기도.
뭐야 어디 갔어?
그냥 얘네가 그 자동차 팀인 것 같은데?
기절이었는데?
그 제 바로 앞에 하나.
나이스 바사
나이스.
나이스.
확인.
차. 어, 뭐야. 내 앞에.
예 어디 어디 나무?
아니, 어, 언덕, 언덕, 언덕. 어, 지금 보이죠?
아 확인 확인 나무 뒤 확인. 그냥 빠져 뒤로.
수류탄? 우리 수류탄.
그렇지 나이스.
나도 수류탄.
여기서 이제 삼 파전이죠. 자, 돈현팀도 지금 네 명 전력 유지인데 빠뽀 선수 잡아내면서 아,
과연 눕긴 누웠는데 저거 살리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.
봉테나 선수 샷발 굉장히 좋습니다.
차 터트리려고 그러는 거죠, 저거?
아, 네, 확kill 냈습니다. 빠뽀 선수 돈현이 잡아내면서 돈현팀도 지금 십 킬이에요.
아, 확kill 냈어요. 와, 킬 많이 냈어요.
네, 이렇게 되면은 폰팀 역전할 수 있죠. 돈현팀이. 어떻게 되면 양각이 나올 수가 있어요.
우, 우뚱님이 조용히 돌려고 하는 것 같지 않나요?
각개격파 당할 수가 있습니다. 둘둘 가다가.
근데 들켰어요. 위치 들켰고 우선.
네, 주키니 팀은 아마 저기서 수비 방어만 하려는데 아, 봉테나 수류탄 굉장히 잘 던집니다.
아, 우뚱님 누웠습니다.
우뚝 잡아내면서 저건 일단 못 살리기 때문에 어, 확kill까지 낼 필요는 없죠.
네, 너무 잘 던진데요?
자, 여기서 돈현팀, 오성가 팀 만났습니다.
돈현팀,
지금 사 대 이 대 일이거든요.
그렇죠.
자, 돈현 선수 일 내나요, 돈현팀?
주키니 존버. <laughs>
자,
나 왼쪽 연막만 보는 중. 얘네 연막 작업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내 옆에 연막 나왔어.
해차 뒤에 하나.
아 이거
아, 왼쪽 개피임.
하나 머리 하나. 푸시 중.
어!
아, 아이
아!
아까비, 아, 내가 이거 살리고 할걸.
손, 어, 손 끝까지 되지 그냥.
아니,
아깝다.
와.
이거, 그, 저기, 스파크님 맞을까봐 뗐어.
아 너무 아깝다.
아, 내가 미안해.
와, 이거 너무 아쉽다, 진짜.
아, 내가 미안해.
아니야, 아니야. 근데 우리 잘했어, 잘했어.
어 우리 잘했어.
아 잘했어 잘했어. 우리 성공이면 충분해.
아, 나 진짜, 진짜 잘했어.
어.
아니, 첫판 찍어 잘했다.